네, 영화 넘버원을 네, 투자 배급하고 있는 바이퍼의 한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네. 영화 어떻게 만족하시는 분위기인가요? 어떠신가요? 아, 괜찮으신가요? 네, 저도 아래서 보니까 아직도 눈물을 흘리고 계신 분들 계신데 저도 이 영화를 진짜 많이 봤는데 볼 때마다 사실은 또 눈물의 의미가 조금씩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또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감정 눈물이 참 고마움의 눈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바로 모시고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넘버원 팀이 수원에 왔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저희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안녕하세요. 수원 특례 시민 여러분. 지금 보신 영화 넘버원 연출한 감독 김태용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가족끼리 오신 분들 계신가요? 아, 가족끼리 역시 많이 오셨구나. 명절 연휴에 저희 영화 넘버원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는 집밥에 관한 영화이기도 하고 엄마에 관한 영화이기도 하지만 제가 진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여기 옆에 있는 여은이 하는 대사처럼 결핍은 결점이 아니라 가능성이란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모두한테 결핍이 하나씩 있잖아요. 그래서 그 결핍이 올해는 아름답게 꿈으로 승화되는 2026년 넘버원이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넘버원에서 려은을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시원시원 감사합니다. 네, 명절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극장으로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가족에 관한 따뜻한 영화잖아요. 오늘 집으로 돌아가셔서 가족들과 밥 한 끼 나눠 먹으며 저희 영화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고맙다, 사랑한다 서로에게 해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화를 찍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세상에 수많은 상들이 있지만 계속해서 받고 싶은 상은 엄마 밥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남은 명절 따뜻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넘버원에서 하민이의 형 하준을 연기한 배우 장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화 보시고 힐링이 좀 되셨나요? 좋아요. <laughs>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명절에 이렇게 보러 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명절 이번에 친척분들하고 가족분들하고 또 이렇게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요. 집밥도 많이 많이 드시고 재밌으셨으면 소문도 자자하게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은실 역의 장혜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무시 연필처럼 삭삭 살아가. <laughs> 이번 설엔 소고기 뭇국을 먹고 싶어지는 넘버원이었죠. 네, 저희 영화 넘버원 여러분의 마음의 허기까지 채워줄 수 있는 영화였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우울하거나 힘들거나 삶에 지칠 때 아우, 오늘은 넘버원 봐야겠다 이러시면 아마 기분이 조금은 좋아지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2026년 영화 넘버원 제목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넘버원으로 정말 꽃길만 쭉 걸으세요. 아, 그리고 저 옆에 계신 분들은 저희 영화를 만드신 제작사 대표님들과 PD님들이세요. 오늘 끝까지 계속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박수 한 번만. 네. 감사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민 역할의 최우식입니다. 아, 한 번만 더 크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최우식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 황금 같은 주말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거인을 이후로 저희가 지금 감독님이랑 저랑 두 번째 작품인데요. 10년 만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정말 이 따뜻하고 힐링되는 영화 요즘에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세요, 여러분. 저 잘 돼야 됩니다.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일에 치이고 친구들이랑 놀다 보면은 뭐 연인들, 애인이랑 뭐 이렇게 밖에 나가서 데이트하고 그러다 보면 좀 가족들한테 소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영화 보시고 이 영화의 이 여운이 식기 전에 좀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좀 말 한마디라도 좀 더 나누고 앞으로 좀 더 의미 있는 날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여러분들 감사한 마음 담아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선물을 나눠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환호가 있는 곳으로 먼저 달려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26년도 여러분 모두가 넘버원 되시라고 다 같이 한번 외치고 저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6년 여러분 모두가 하면은 다 같이 넘버원. 네. 자, 26년도 여러분 모두가 넘버원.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